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퇴근해서 한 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요가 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룩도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흰색 티셔츠에 올리브 컬러의 골지 니트 레이어드 해주고 밑에는 cos 스커트 팬츠. 저번에 이거 차콜 컬러로 입었었는데 오늘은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벨트는 이렇게 얇은 걸로 해줬어요. 얇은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브라운 톤의 가죽 가방 들고 밥 먹고 오겠습니다. le nine one seven 새로운 컬렉션 오픈해가지고 한 일, 이 주 전에 오픈한 것 같은데 저는 아직도 못 가봐가지고 백화점을 갈지 고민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입고 외출해볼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보톡스 맞으러 가야 돼.
나도 이마에.
나는 이마 이제 안 맞을 거야.
왜?
너무 이, 못생겨, 못생겨져.
인상이 바뀌어?
어, 안 되겠어.
근데 나는 그걸 하면 그래도 이마가 동그래져.
그런 건 있어. 아, 턱 맞아야 되는데.
턱 벌써 맞아?
아니 현금은 그거 아니야? 수선비. 사만 원? 아니야, 수선비 만 원 받았어.
아니, 원피스 어디 거야?
근데 뚱뚱하게 나오지.
진짜 안 나와.
아르케.
아르케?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예쁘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Good, good. 그렇죠. 몸이 덜덜덜덜 떨리는 거예요. 이게 힘을 쓰고 있다는 거야, 어쨌거나. 숨 쉬어요. 날숨에 숨 쉬고. 네. 오, 좋은데? 오, 좋아요. 셋. 머리 더 들어봐요.
하나 찢어지셨어요? 하나 찢어졌어요? 한 십오 분 정도?
속이 다 시원해.
제가 봄철 속보습템으로 소개해드렸던 노니앰플인데 여름인 지금도 여전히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 중이라 벌써 이 대용량을 세 통째 사용 중이에요. 사월에 소개해드린 제품이라 여름철에는 좀 기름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노니앰플은 전혀 끈적임 없이 깔끔하게 흡수되면서 피부 속을 유분이 아닌 수분으로 꽉 채워줘요. 제가 이거 주변에도 선물을 많이 했었는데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이거 바르면 크림 바르는 걸 까먹는데요. 너무 촉촉해서. 저도 그 말에 공감했습니다. 저는 여름철에 피부 겉은 기름지고 속당김이 있을 때 따로 크림 사용 안 하고 이 노니앰플만 단독으로 두세 번 레이어링하고 가볍게 끝내줘요. 그렇게만 해도 속보습이 촉촉하게 채워져서 당김 전혀 없고 속광이 돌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장에서 야간 근무할 때 이거 바르고 있으니까 동료가 자기 올리브영 알바할 때 이거 추천 엄청 많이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코시국 때 마스크 때문에 진정력으로 인기가 진짜 많았대요. 요즘처럼 햇빛 강하고 자극 많은 여름철엔 진정력이 특히나 더 빛이 나서 피부 결까지 매끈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피부 온도 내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쿨링 마사저로 이렇게 롤링하면서 흡수시켜주면 피부 열감이 싹 가라앉아서 지금처럼 운동 후에도 좋고 아침에 붓기 빼는데도 좋습니다. Good.
안녕하세요. 음. 네, 자, 편안하게 앉아보시고 두 손 가슴 앞으로 합장하시고 인사하고 네, 네, 반갑습니다. 파스치모타나아사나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좀 편안하게 호흡. 오른쪽 팔꿈치를 반대손 가져가 보고. 그렇죠.
오늘, <clears throat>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열다섯 시간 근무하고 퇴근해서 요가까지 갔다 오고 이제 밥 먹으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내일은 근무하는 날인데 주말 근무를 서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내일 쉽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하는데 오늘 룩도 너무 편하면서 이쁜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특히 이 보트넥 나시탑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색깔도 오묘한 베이지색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 하의랑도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밑에는 시어한 소재의 팬츠에 위에 스커트 같은 소재로 레이어드 해주고 블랙으로 된 가죽 가방 들고 외출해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아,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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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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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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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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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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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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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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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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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원래는 출근하는 날이었었는데 대신 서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가 갔다가 이렇게 입고 외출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le nine one seven 새로운 컬렉션 나온 거 구경 가려고요. 아, 저번에 한번 가긴 갔었는데 구매는 못하고 와가지고 오늘 현백 가서 구매까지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어주었고 색감이 아주 예쁜 이런 티셔츠에 화이트 스트링 팬츠에 가디건 이렇게 둘러주고 이옷백 들고 외출해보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 빨리 가볼게요. 갔다 올게요. 아, 그리고 오늘 새 신발 신고 나갈 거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화이트랑 블랙 중에 고민하다가 오늘은 블랙. 제가 발이 워낙 커가지고 발이 좀 삐져나오긴 하는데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이렇게 입고 그러면 진짜 나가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그냥 의지 아니야?
아예 그냥 자기 건강 없더라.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근데 티라미수가 너무너무 맛있어서 그걸 이길 수가 없어.
맞아, 티라미수 너무 맛있더라.
근데 되게 싸게 샀다. 하나에 칠천 원에 샀다.
어.
저는 초파리를 키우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수입차 브랜드에서 자동차 영업사원을 하고 있습니다. 수밖에 없는 게 저기 하시는 일이 안 돼도 불안하고. 안 돼도 불안하고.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제도 진짜 가까스로 또 편집도 완료하고 업로드하고 완전 쓰러졌거든요. 온몸에 긴장이 풀려가지고 아무튼 오늘은 또 이렇게 입고 외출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가서 턱보톡스 좀 맞고 오려고요. 제가 이게 삼 개월밖에 안 되긴 했는데 제가 이를 앙 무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턱 근육이 되게 빨리 돌아와요. 그래서 오늘 시간 날 때 맞고 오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위에는 엘에프엠 세일할 때 쇼룸에서 구매했던 보트넥 티셔츠 입어주고 밑에는 몽돌 제품 청바지 입어주고 투트백 들고 외출해보겠습니다. 위에 상의가 조금 쫄쫄이 같은 딱 달라붙는 소재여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갈아입을 또 힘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그럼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이쪽 접선 부탁드릴게요.
어? 똑같은 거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출근하는 날이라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이, 삼 주 전에 얼바닉 쇼룸에서 구매했던 블라우스 입어줬는데 나시긴 한데 출근할 때도 부담스럽지 않은 나시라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찐청 일자핏 청바지 입어주고 벨트는 리본빛, 신발도 얼바닉, 그리고 가방, 가죽 가방 이렇게 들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벨트도 브라운 톤이고 샌들도 브라운 톤, 가방도 브라운 톤으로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톤 맞춘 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신발도 닦고 이렇게 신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저는 출근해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